네, 봉독해드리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삼분의 일은 요압의 휘하에, 삼분의 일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삼분의 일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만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백 명씩 천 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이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땅과 공중 사이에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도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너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너에게 은 열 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천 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열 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압살롬이 살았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아멘. 예. 예. 압살롬의 최후의 장면을 우리가 이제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돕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 인복이 많다 이런 말을 하곤 하지요. 그 이유는 어려운 상황에도 많은 사람의 도움으로 문제가 잘 풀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성경을 보면 우리가 계속 몇 주간 생각해 본 대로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 특별히 다윗이 그런 사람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따르는 사람이 많았고 처음에 혼자 도망갔지만 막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세상에서 적응하지 못해서 어려운 자들이 이제 막 처음에 막 사백 명 몰려왔죠. 그러다가 나중에 육백 명이 되나요? 이렇게 막 수백 명이 다윗의 그 굴에 사람들이 몰려오고, 또 보면 다윗의 그 장수들 보면 나중에 뒤에 또 나옵니다만 끝부분에 굉장한 그 당시에 이 슈퍼맨 같은 예, 그런 사람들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막 붙여주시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돕는 손길이 많았다는 거죠. 근데 자세히 보면 그 돕는 손길이 많았다는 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께서 도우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돕는 사람들을 갖다 붙이신 거죠. 나는 왜 돕는 사람들을 안 붙여주시는가? 하나님의, 예, 하나님께 마음이 합한 사람이 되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해야 충성스러운 사람을 붙여주시죠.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내 지혜로, 내 힘 가지고, 내 건강 가지고, 내 지식 가지고, 내 경험 가지고 살아가는 게 결코 아니고, 아무리 그걸로 해봐요. 하나님이 돕지 않으시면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는 게, 우리가 한치도 앞으로 나갈 수 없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도 다윗을 돕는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가 살펴봤지만 오늘 말씀에도 보면 돕는 손길들을 통해서 압살롬의 반역을 물리치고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십칠 장에서는 끝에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드발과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왔다 그랬, 와서 막 먹을 걸 줬잖아요. 여기 보면 뭐예요? 암몬 족속에게 속한 사람이라 그랬어요. 평소에 암몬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적대 국가입니다. 그런데 지금 압살롬이 다윗을 향해서 반기를 들었기 때문에 지금 내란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러면 암몬 족속은 지금 어, 다윗으로부터 지금 다윗이 힘이 세니까 그 밑에 이제 좀 눌려 뭐라 그럴까요? 거기에 이제 좀 속국으로 있다 그럴까? 조공도 갖다 바치고 뭐 굉장히 좀 어, 꼼짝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싹 어, 자기들이 독립을 하고 뭐 다윗을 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평소에 적대 국가였던 암몬 족속도 지금 이렇게 물자를 막 공급해 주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윗 군대의 사기를 막 이제 막 높여주십니다. 다윗 군대 지금 도망가는 입장이 있지만 이렇게 돕는 손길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구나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그러니까 압살롬의 편에 붙은 이스라엘은 다윗을 지금 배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방인 암몬과 다윗의 신하들은 지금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어려울 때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세상에서 버림받았죠. 십자가에 달려 버림받은 자처럼 그렇게 에, 물론 부활하셨지만 세상 사람들이 별로 주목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편에 서서 이 영적 전투에 나서야 됩니다. 나서야 됩니다. 네. 주일날만이 아니고, 예. 아멘 하면 좋죠. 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지만 세상 사람들이 그걸 알아줍니까? 우리가 전하면 택한 백성들은 회개하고 성령의 역사로 돌아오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그냥 다 무시하고 그리스도의 이 복음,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전하는데 이 이제 사람들이 무시하고 복음을 짓밟고 그런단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아무리 사람들이 무시하는 이 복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전하고 전해도 거절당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 가장 존귀하신 분인데 참 사람들에게 거절당하시는 그리스도, 참 아이러니하죠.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이 그리스도 편에 서서 영적 전투에 나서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의 편에 선 군사들이 지금 막 최전선에서 싸우고 있을 때 물질을 공급해 줌으로 사기를 북돋아 준 것처럼 우리도 최전선에 서서 일하는 예, 복음 전한 자들이 있잖아요. 무엇보다도 선교사님들이 그렇잖아요. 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사님들이 어떻게 힘을 낼 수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기도하는 가운데 지혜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우리가 힘써 우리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윗의 군대가 마하나임에 진을 쳤다 그랬습니다. 압살롬은 요단을 건너 길르앗에다가 진을 치고, 예. 길르앗은 뭐가 유명하죠? 길르앗의 향료요. 복음성에 있는 거 보니까는 예, 향료로 유명한 것 같아요. 거기다 이제 딱 진을 쳐서 예, 쳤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전열을 지금 정비하는데 일 절에 보시면 천부장 백부장 나누고 이 절에 보시면 삼분의 일은 요압 휘하에, 삼분의 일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삼분의 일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딱 넘기고 어, 딱 이렇게 삼 대로 딱 나눠요. 어, 상당히 이제 다윗은 어떻습니까? 백전노장의 예, 용사죠. 그러니까는 벌써 이렇게 전열을 딱 가다듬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중심으로 이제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다윗이 출전을 할, 직접 출전을 하려 그러니까는 왕이신 다윗 당신은 출전하지 마십시오. 어, 우리가 다 넘어지고 우리가 반이나 죽어 넘어질지라도 압살롬 군대는 우리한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당신 다윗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다윗이 죽으면 자신들의 전쟁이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지금 다윗을 향해서 반란을 일으켰잖아요. 왕인 다윗이 죽는다면 지금 이 국가가 바로 설 수가 없는 거죠. 그냥 정권은 압살롬에게로 넘어가니까 다윗을 옹위하면서 도망 나온 이들이 무슨 다, 당신이 죽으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다윗을 막 신경을 쓰다 보면 이제 압살롬 군대는 다윗을 죽이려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그거에 신경 쓰느라고 적들을 온전히 격파하는데 어렵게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다윗이 자기를 향해서 칼을 들었지만 아들 압살롬을 향해서 그냥 막 전력을 다해서 싸울 수 있겠습니까? 아들이 죽을까 봐 지금 부탁도 그렇게 하잖아요. 내 아들 압살롬을 너그럽게 대해달라. 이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압살롬을 좀 죽이지 말아달라. 이 반란군을 진압하더라도 다윗을 죽이지, 아, 압살롬을 죽이지 말아달라는 부탁이잖아요. 뒤에서 우리가 이제 읽었지만, 그래서 다윗 군대는 결국 삼 대로 나누어 가지고 백전노장의 어떤 그런 용사들도 많고 다윗의 이 뛰어난 전략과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압살롬의 군대를 예, 대파시켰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칠 장에서 무슨 약속을 하셨습니까? 다윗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게 다윗 언약이라 그러죠. 에덴에서 맺은 언약이 있고, 그 다음에 모세와 맺은 언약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전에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 있고, 모세와 맺은, 모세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이 있고, 유명한 그 큰, 큰 그 봉, 그 산봉우리처럼 이제 다윗과 맺은 언약이 있어요. 그 용서하시겠, 그래서 그 언약대로 용서하시고 긍휼의 약속을 지키신 거고, 너의 왕권이 영원히 지속되게 하겠다. 그렇게 이제 언약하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영원 무궁할 것이라는 약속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살펴봤습니다. 언약에는 이제 다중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일차적으로는 다윗에게 하는 언약이지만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언약이 그 속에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압살롬이 노새를 타고 이제 막 이쪽에서 다윗 군대가 대파를 하니까 막 엄청나게 막 밀고 들어가니까는 압살롬 군대는 다 도망가고 압살롬도 도망을 가는데 뭘 타고 도망갔다 그랬습니까? 예, 노새를 타고 도망갔습니다. 노새를 타고 도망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그 앞에서 나왔지만 압살롬의 머리, 머리카락, 헤어, 헤어입니다. 헤어. 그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이제 어떻게 나오죠? 십사 장 이십육 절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좀 일반 사람들보다 좀 특수한, 예, 머리카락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연말마다 깎았어요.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달아본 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이백 세겔을 현대 이 그람수로 제가 예, 좀 잊어버렸는데, 한 뭐 이게 뭐 철사같이 뭐 좀 그런지 뭐 좀, 좀 이상했는 것 같아요. 무거웠어요. 무겁고 철사 같았다는 건 이제 여기 딱 걸리면, 나무에 걸리면 뭐 머리카락이 막 끊어지든지 뽑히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될 텐데, 이게 딱 가지에 딱 머리카락이 이제 걸린 겁니다. 가시덤불에 사슴뿔이 딱 걸렸듯이. 그러니까 평소에 그 머리카락이 굉장한 그의 영광이고 어떤 그런 거였죠. 자랑이고. 그런데 사람이 그렇잖아요. 자기의 장점이 교만하거나 하나님 앞에서 잘못되면요, 그게 이제 단점이 돼버립니다. 평소에 자기가 자랑하던 것, 의시되던 것, 그걸 하나님 앞에 딱 내려놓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겸손히 그것을 굴복시키지 않으면, 성령님께 이것을 굴복시키고 성령이 사용하시도록 하지 않고 이거를 인간에게 자랑하고 자기 과시의 어떤 그런 걸로 사용하면 자기가 자랑하는 바로 그것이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넘어뜨리는 것으로 하나님이 싹 그렇게 해버리세요. 그래서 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자기 자랑하고 면류관이고 영광과 같은 그 머리가 수풀 사이에, 이렇게 나무 사이에 딱 걸려가지고 오늘 어떻게 돼 있냐면은 공중에 대롱대롱 매달리게 된 거예요. 그럼 가만 보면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 년 동안 압살롬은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왕권을 거머쥐었습니다. 이제 다윗을 제거하고 자기가 왕이 된 거나 마찬가지죠. 지금 상당히 왕권을 지금 거머쥐었어요. 그런데 우연히 만난 상수리 나무 하나 피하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자랑하던 머리카락이 오히려 자기를 죽이는 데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면 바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주 사 년 동안 그렇게 준비하고 그렇게 많은 권력과 군사들의 수를 이렇게 자기의 손에 거머쥐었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무 하나님이 딱 안 되게 하시면 아무리 자기가 준비한 것도 그냥 허사입니다. 허당이 되는 거죠.
자기가 자랑하는 것도 아무 쓸모없게 되고 하늘과 땅 사이에 딱 대롱대롱 매달리게 됩니다. 어, 그리고 그렇게 자기가 수치스러운 죽음을 그 머리카락에 갖다 줄 줄은 생각지도 못했을 거예요. 상상하지도 못했죠. 자, 그래서 한 군사가 이제 요압에게 그걸 이제 보고 발견을 했어요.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머리카락이 걸려가지고 대롱대롱 하고 있는 걸 보고는 보고를 하니까 요압이 너 당장 그걸 봤으면 죽이지 왜 안 죽였느냐. 응? 그럼 내가 너한테 상을 줬을 텐데. 저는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왕이, 다윗 왕이 죽이지 말라고 많은 그 장군들 앞에서, 군사들 앞에서 부탁을 했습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말을 하죠. 음. 다윗은 자기 등에 칼을 꼽는 이 못된 아들이지만 이렇게 아들을 사랑하는 그 부모의 마음은 변함이 없는 것을 봅니다. 끝까지 사랑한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예, 그림자를 하나님이 좀 하나님의 마음을 인간의 마음 속에 이렇게 심어주신 게 부모의 마음이죠. 부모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과 가장 닮은 사랑이죠. 그래서 압살롬을 끝까지 사랑하는 걸 봅니다. 그래서 다윗이 보니까 어떻습니까? 참 여기서 어떻게 보면 딜레마죠. 나라를, 나라도 구해야 돼요. 나라도 바로 세워야 돼요. 지금 압살롬의 손에 넘어가면 이 나라가 지금 엉망이 된 거예요. 그런데 아들도 사랑해요. 또 아들도 잃어서 안 되고 나라도 잃어서 안 되는 참 이런 상황이죠. 여기서 이제 다윗의 한계를 이제 보게 되는데 이 병사는 결국 그럴 수 없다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간사한 성품을 아는 거죠, 요압의. 근데 요압은 지체할 수 없다 그러면서 가서 창, 작은 창 세 개를 준비해가지고 이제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탁 죽입니다. 사실 대롱대롱 딱 매달린 거는 어떻게 하기 좋죠? 생포하기가 딱 좋게 돼 있어요, 지금. 그냥 지금 막 칼 들고 창 들고 막 지금 싸우는 입장에 있으면은 생, 그대로 생포하기가 어려운데 지금은 딱 대롱대롱 매달려 있으니까 머리카락이 딱 돼가지고 그대로 밧줄로 싹, 예, 거미가 거미줄로 이렇게 싹 하듯이 싹 묶어가지고 딱 데려와가지고 다윗 왕 앞에 데려와가지고 뭐 감옥에는 넣어야 되겠죠. 제 생각에 보니까 어떤 형벌은 주긴 주되 이렇게 살릴 수는 있는데 요압은 이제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윗이 분명히 죽이지 말라 그랬는데 왕의 명령을 거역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좀 헤아려 줘야 되는데 거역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다윗의 마음을 생각하기보다는 좀 군인이었어요. 이 전쟁을 빨리 종식시켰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전쟁은 빨리 종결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생각할 것은, 그러니까 이제 요압은 참 다윗의 마음까지도 깊이 헤아리는 충성스러운 장군은 아니었다. 이게 좀 간사하죠. 앞에서도 요압이 좀 어, 간사한 행동을 좀 하죠. 자, 그러면서 여기 반역자의 최후가 어떤지를 이제 우리가 이제 끝으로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반역자 비참하죠. 더더구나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몇 주간 생각해 본 대로 하나님을 향해서 반기를 들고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거슬리는 자는 이렇게 처참하게 비참하게 죽고 시신은 어떻게 됩니까? 아주 처참하게 또 취급이 되죠. 그냥 작은 여기 십칠 절에 보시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물, 돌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그랬습니다. 구멍 하나 파가지고 그냥 그 구멍이 하나 아, 있었는데 그 구멍에다 그냥 시체 집어 던지고 거기다가 막 큰 돌을 쌓아버렸어요. 음. 얼마나 이 올바른, 그러니까 장례가 안 치러진 거죠. 우리가 아무리 가난한 사람이라도 요즘 웬만하면 다 이렇게 장례를 치러줍니다. 노숙자라 할지라도 국가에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간단하게나마 장례를 다 치러주는데 여기는 너무 압살롬은 비참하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편에 섰고 아버지를 향해서 반역의 칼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원을 잃어버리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어떤 이런 압살롬과 같은 그런 행동, 그런 걸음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는 것들을 왜냐하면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길을 자기가 잘못된 길을 갔기 때문에 그 가시가 가득하고 멸망이 기다리고 있는 그 길로 자기가 걸어갔으니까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가 예비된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다윗은 잠시 넘어졌어도 그 길을 계속 걸어갔지만, 그래서 다윗을 돕는 자들은 다윗의 편에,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편에선 다윗을 쫓아가니까 이렇게 승리의 길을 가게 되어지는 것을 보고 다윗도 하나님 편에 서서 가니까 돕는 손길들을 자꾸 붙여주시잖아요.
압살롬은 자기가 다 준비했어도 다 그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마지막 너무나도 비참한 결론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을 보시면 그래서 축복만 있는 게 아니죠. 성경에 결코 신명기에 있는 것처럼 뭐가 있죠? 축복과 저주가 있습니다. 그게 에발산하고 또 무슨 산이죠? 갑자기 제가 예. 하나는 축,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서서 예수 믿으면 이제 축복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설교를 하시고 칠 장 맨 끝에 뭐라 그러셨죠? 이 말을 듣고 순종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세운 자와 같을 것이고, 그래서 풍랑이 일고 고난의 바람이 불어도 동남 풍아 불어라 서북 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 아멘 이렇게 되는 거고요. 고난이 와도 그 고난이 오히려 가시밭에 백합화처럼 예수 향기 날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쪽으로 나가는데 모래 위에 세운 자가 있어요. 풍랑이 치매 그 집이 무너지는데 무너짐이 심하더라. 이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항상. 시편 일 편에도 의인의 길, 축복의 길이 있고 악인의 길, 멸망의 길이 있어요. 성경은 두 길을 딱 제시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칠 장의 끝에 있는 대로 다 똑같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순종하는 하여 축복받는 쪽이 있고 말씀을 들었지만 말씀대로 살지 못하여 예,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뭐라 예, 그렇게 멸망의 길로 저주의 길로 가는 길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제 참 이 말씀을 다 깊이 붙잡고 나는 압살롬 아니야. 나는 압살롬 아니야. 예, 성령께서 우리를 압살롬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 편에 서도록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지만 계속해서 성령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대로 기도와 예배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우리가 자꾸 거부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분명히 성령을 소멸치 말며, 성령을 소멸할 수 있으니까 소멸한다는 거죠. 성령님을 우리가 소멸할 수는 없지만 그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성령님의 역사를 자꾸 소멸치 말라는 거예요. 그럼 자꾸 강팍해지는 거예요. 자꾸 강팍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악한 길을 쫓아가고 악한 가르침을 쫓아가고 잘못된 길을 자꾸 가르, 따라가면 마지막은 멸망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제 적용을 간단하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돕는 사람의 손길이 있도록 다윗처럼 겸손한 삶을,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그리고 사람과 맺은 언약을 임의대로 깨뜨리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까? 요압을 말하는 겁니다. 어, 그 이게 왜 사람과 맺은 약속을 깨뜨리는 겁니까? 왕에게 충성하기로 한 사람이잖아요. 장수는. 왕의 명령, 신하라는 것은 왕과 약속을 딱 맺은 사람이에요. 충성하기로. 그런데 자기 위에 있는 사람의 말이나 명령을 쉽게 어떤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판단대로 함부로 그걸 깨뜨리는 태도를 가지지 말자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질서에 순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압살롬과 거기 편에 선 사람들은 하나님의 질서에 순응하지 않았습니다. 국가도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의 질서에 순응하지 않고 살아가면요, 비가 안 오고 지금 북한이 어떻습니까? 계속 농사가 안 되고 계속 모든 것이 지금 잘못되게 돌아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질서에 우리가 순응할 때 우리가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